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크로폴리스 갈 거예요. 근데 시간을 미리 예약을 해야 되는데 원래 아침 8시에 가려고 했는데 8시는 7월 말까지 전부 full 예약 꽉 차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남은 시간이 낮 12시, 아마 거의 제일 더운 시간에 가는데 지금 온도가 보이시려나? 34도. 낮 12시에 34도여서 오늘은 좀 모자를 쓰고 왔어요. 어제 돌아다닐 때 36도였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왠지 또 아크로폴리스는 또 그늘이 하나도 없는 그냥 햇빛을 받는 곳이라서 거기는 한 40도만 넘어도 이거를 아크로폴리스를 입장을 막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아크로폴리스 가서 만나요, 여러분. 좀 늦어가지고 좀 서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뛰어! 여러분 걸어오기만 했는데 땀이 범벅이가 됐어요. 와, 덥다 더워. 근데 와, 이 아크로폴리스 입구다. 와, 멋있다. 진짜 멋있어. 어떻게 이런 건물이 있냐. 짱이다 진짜. 와, 저 디테일함. 와, 멋있다. 뭔가 줄 서 있어 사람들 저기.
그러니까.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아. 몇 명이 입장 제한일라나?
3,000명. 일로 와, 그늘.
지금 가만히만 있어도 식은땀이 땀이 막 흘러내려.
견뎌.
아, 더워. 근데
좋은, 나쁜 노폐물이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공짜 찜질방이다.
견뎌.
와.
견뎌.
여러분 아크로폴리스 구경 오면은 공짜 사우나 즐길 수 있어요.
양산 필수야.
그러니까 땀병 좋은데? 오, 씨, 좋아.
오빠 머리 눌렸다 벌써.
이제 벌써? 오늘 쓰고 다녀야겠다 오늘은.
괜찮아. 아, 나도 큰 거 살 거야.
목욕탕 가고 싶었는데 잘 됐네. 여기서 사우나도 즐기고. 맥반석 계란 여기다가 딱 올려놓으면은 딱 얼마나 좋을까.
계란 후라이.
스프라이트도 있고. 맞지? 덥지만 즐겨.
허세남.
응?
허세남.
갑자기 왜?
어?
응.
오빠 허세.
뭐
더 죽을 것 같으면서.
기다림 끝에 들어간다.
오빠보다 빨라.
두둔. 본격적으로 아크로폴리스 구경 시작하자고. 와, 장난 아니다. 와,
다이오소스 극장.
디오니소스.
어.
진짜 디오니소스 BTS.
디오니소스에 춤추고 싶다, 그거. 저녁순가? 아니, 뭐야?
뭐야? 밑으로 가야 되네.
일단 가.
일로 와. 와, 씨, 뭐야, 뭔가 봤어 우리. 와, 잠깐만. 여기서부터 보이는 뭐야 이거? 와, 와, 여기서 조수미가 성악 공연했었어.
응.
여러분, 이게 디오니소스 극장이에요. 와, 진짜 멋있다. 영상이 안 담겨. 이거 진짜 실제로 보면 장난 아니에요. 와, 돈이 아깝지. 이거 하나만 봤는데도 돈이 아깝지가 않아. 그리고 여기서 뒤로 보이는 아테네 도시들. 와, 와우, 너무 멋있는데? 여러분, 아크로폴리스 들어오면은 여기 극장을 제일 먼저 볼 수 있고, 이제 다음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줄 서 있으면은 여러분 줄 아니니까 그냥 앞으로 앞서 나가면 돼요. 다들 사진 찍느라 멈춰 있는 거라서. 와, 미쳤어.
좀 가짜 같긴 하다.
너무 멋있어.
뭔가 안 믿겨.
그니까. 와, 진짜 좋다. 너무 멋있어.
그니까. 말이 안 돼.
와, 이게 아테네지. 이게 아테네야. 어? 얘도 아테네 왔나? 명당 찾음. 아래에서는 앉는데 볼 수 있지만 여기 위에서는 다 볼 수 있어. 와, 그냥 멋있다. 근데 신기한 게 너무 덥잖아. 너무 더운데 잊어버려. 더운 걸. 너무 멋있어서.
가만히 있어.
알지?
우와, 멋있다. 엄청 잘 찍혀, 지금.
왕 같아?
응. 와.
여러분 막 비싸다고 좀 돈 아깝다고 하는 글도 봤는데, 와, 무조건 와야 돼.
무조건 와야 돼.
돈 안 아까워.
인생에 30유로 얼마야? 20유로가 얼마지?
20유로가 15,000원이니까 3만원이니까 45,000원이야.
3만 원 하나? 3만 원.
30유로면. 아, 여기만 온다고 하면은 3만원이니까 3만원이면은 그냥 하루 굶고 와.
4만 5천 원. 이지, 인생에서.
와서 봐. 보고 느껴.
장난 아니야.
일단 오면 돼요.
난 내일 또 오고 싶어. 여기서는 멈추면 안 된대.
아, 그러니까.
사진 찍으려고 멈추면 안 돼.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아크로폴리스야?
응.
와, 장난 아니다. 여러분, 이게 아크로폴리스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아크로폴리스야.
참고로 여러분, 아크로폴리스는 아테네, 그리스? 아니, 아테네에서 가장 높은 도시로 예전에 과거에 페르시아인들한테 한번 침략당하면서 불탔었거든요.
알았어.
근데 불타면서 이제 아테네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
이게 아닌가?
너무 열받으니까 여기를, 아, 여기 아테가 플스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테나 니케 신전이래.
젠장.
그리스 여신.
이게 그
아테나 니케 신전.
그러니까 와, 여러분 이게 아테나 니케 신전입니다. 처음엔 이게 가장 높아 보여서 아크로폴리스인 줄 알았는데
그리스 여신을 묘사한 이오니아 신전.
아테네에서 가장 높은 도시라는 뜻이래요. 그리고 예전에 과거에 페르시아인들한테 아크로폴리스가 침략을 당해서 불탔었는데 지금 내 얼굴도 더워서 불탔어. 근데 불타서 너무 아테네 사람들이 열받으니까 이건 좀 아니다. 그래서 이제 성벽을 그 이중 성벽을 해가지고 아주 이렇게 아크로폴리스를 요새화 시켜가지고 올 테면 와봐라 하면서 이제 아크로폴리스를 요새화 시켰다고 하네요. 아크로폴리스에서 바라보는 view도 장난 아닌데? 방금 좀 전에 봤던 게 가장 높은 건 줄 알고 이제 다른 거 보려고 구경 왔는데 알고 보니까 아크로폴리스가 아니라 아크로폴리스는 더 높은 곳에 있네요. 아, 뭐야. 아우.
내 말이 맞지?
아, 하늘에서 노하셨나? 내 모자에 쳐버렸네.
내 말 안 들어서.
근데 이게 가장 높아.
아, 그래?
가장 높은 거 보니까 이게 진짜 아크로폴리스야. 아닐 수도 있어. 아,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게 아크로폴리스 맞아. 아니야, 이제 자신감이 없어졌어.
내 말 들어.
그러니까 구글에서 사진 기껏 봤는데 이게 판테온이야. 이거 아크로폴리스라고 우겼으면 또 이제 혼날 뻔했네. 여러분, 이거는 아테네 판테온. 이게 파르테논 신전. 파르테논 신전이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 1호야. 이게. 아,
멋있다.
그러니까 파르테논 신전은 도리아식 기둥으로 되어 있네. 기둥이 있는데 다 보면은 이게 도리아식 기둥은 위에가 저렇게 네모나게 돼 있고, 이렇게 기둥이 다른 그 이오니아식 기둥이라는 게 있는데 그 이오니아식 양식보다는 좀 기둥이 좀 더 이렇게 두꺼워.
응.
그래가지고 도리아식 양식을 좀 이제 남성적인 좀 그런 걸로 이렇게 얘기를 해. 우와, 저리 한번 가볼까? 여러분, 이제 구글에
내가 이렇게 할게. 오빠 설명해.
여러분 이게 에렉테이온이라고 나오는데 구글 지도에 지금 저기에 여자들 있죠. 여자 그 기둥 석상, 저게 원래 원조가 아니고 지금 가짜래요.
왜?
그러니까 옛날에 영국이 그리스를 침략했었나? 아테네를 침략했었는지 확실한 건 많은데 저기 달려있는 저거 여자 석상들 그거를 뽑아갔어.
헐.
훔쳐갔대. 근데 이게 진짜 훔쳐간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게 지금 오리지널 진품이 그 뭐야 영국의 대영 박물관?
뭐하러?
거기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가서 확인해보자.
그래가지고 지금 저기 보면은 저기, 여기서 잘 안 보이나?
보여.
저기 기둥 보면은 저 기둥 안쪽에 보면은 살짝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잖아.
어.
그 둥글게 되어 있는 게 이제 이오니아식 양식.
어.
이제 저거는 좀 더 이제 기둥이 얄쌍하면서 좀 더 여성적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이제 좀 여성성을 상징하는 기둥이네. 아무튼 뭐 그런 거래요. 그럼 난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 파르테논이. 파르테논 나 가고 싶다. 그리고 아크로폴리스 오시면은 이게 다 돌들이 조금 사람들이 하도 많이 밟고 다녀서 돌들이 많이 미끄러워요. 미끄러우니까 조심들 하시라고.
쩐다.
좋다, 좋아. 말이 안 돼. 지금 여기서 그냥 있는데 옆에는 이렇게 신전들이 있고 밑에는 진짜 사람들이 사는 집들이야. 상가랑. 그리고 아크로폴리스에서 모든 게 다 이렇게 밑으로 볼 수 있는 이유가 아테네 정부에 따르면은 아크로폴리스보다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없대요. 그래서 아크로폴리스가 가장 높은 곳에서 모든 건물들을 우러러 바라보는 건 아니고 이게 바라보면서 이게 밑에 바라보는 그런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아크로폴리스가 가장 높아요. 그리고 더 높은 건 지을 수 없어요. 그 높은 아크로폴리스 위에 내가 있다 지금. 내가 제일 높은 사람이 됐나? 여러분,
네.
아크로폴리스 재밌었어요?
네.
저도 재밌었어요.
여러분, 나 하나야?
내 영상을 봐주는 사람은 너 하나야.
내가 있잖아.
여러분,
응.
아크로폴리스는 이렇게 끝났고 이제 다음 로만 아고라?
응.
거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거기도 재밌을까?
응.
아크로폴리스가 너무 강했다. 여기를 제일 늦게 왔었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멋있어서. 그럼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고.
네.
내려가는 길에 아크로폴리스 입구 옆쪽에 무슨 언덕이 있길래 한번 와봤어요.
언제 한번 검색해볼게.
이게 3대 언덕일 수도 있겠다. 아테네는 3대 언덕이 있는데 말 그대로 언덕이에요. 아우. 아? 파고스, 아레이 파고스 언덕? 아레이오스 파고스 언덕.
여러분, 이 언덕은 아레이파고스 언덕입니다. 아무도 여기 없군요, 사람이. 근데 여기 딱 앉아서 사진을 찍으니까 와, 진짜 멋있다.
너무 예쁘지? 이거 첨부해놨지.
여러분, 여기는 로만 아고라예요. 아크로폴리스를 보고 와서 그런지 솔직히 살짝 감흥이 없긴 해. 지금 이렇게 이게 전부예요. 저 위에는 신발들이 올라가 있네. 로만 아고라 다 봤다. 뭔가 잘못됐어. 그런가? 여기는 입구가 제일 멋있어요.
풀 냄새 맡아봐.
로만 아고라 끝. 여기에 있으면은 전철이 지나가는 건가? 오, 지나간다. 오. 다시 옆에서 봤지롱. 와, 멋있다. 이 유적지 밑으로 이렇게 전철이 다니네요. 여러분, 저희는 Ancient Agora에 왔어요. 구글맵 보니까 구글맵에는 여기가 아테네 아고라, 아테네 박물관, 고급 박물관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엄청 크다.
맞지?
엄청 넓어 여기.
오늘 일정은 여기까지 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려고 하는데, 아크로폴리스만 큰 줄 알았는데 여기도 엄청 큰데요?
머리가 왜 이래? 뜰방이 같네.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없어.
Ancient Agora. Agora.
Hakuna Matata.
와, 오씨, 뭐야?
What a wonderful day.
저 뭐야?
장난 아니지? 저 진짜 근데 진짜 사람 얼굴, 죄 지은 사람들 얼굴 본 따서 만든 거라고 하긴 했어.
얼굴들인데? 사자. 와, 씨.
무섭지 않아? 그러니까 잘해, 오빠도.
와.
어?
겁나 무섭다.
잘하라고.
와.
알지?
무섭다.
오빠 얼굴이 더 무서워.
와.
믿어주는 척하자.
우리 고고학자 같아 지금.
그러니까
우리 옷이.
<laughs> 뭔가 연구하러 나온 사람 같아.
그러니까.
뭐야 이게?
오길 잘했지?
뭐야, 사람이 아니라 무슨 동물 사자 같은데?
사자야, 사자.
우와, 뻥 뚫렸어. 와, 여기가 안에 실내는 없는데 밖에 이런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저쪽에 사람이 많은 거 보니까 저쪽에 안에 있는 건가? 좀 더. 여기서는 이유 없이 조용해져요. 알고 보니까 박물관 안에 들어가는 게 있는데 입구다. 뮤지엄 안에서는 조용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찍지 말라는 얘기는 없었는데 찍으면 그래도 눈치 보이고 예의가 아니니까 다 보고 나가서 만나요, 여러분. 갑자기 왜 이렇게 사람이 초췌해졌지? 아크로폴리스를 너무 재밌게 봐서
솔직히 그거 대박이긴 했어.
너무 초췌해졌어, 사람이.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젤라또랑 스프라이트 마셨어요.
맛있었어. 생명수 같았어.
그랬더니 잠깐 에어컨 바람 쐈다고 또 사람이 이렇게 축 처지네. 축 처져.
뭐야? 귀여운 척하는 거야?
아니.
<laughs>
그래도 어때요? 제 뒤에 보이는 이 view 멋있죠? 자, 날 따라와. 내가 대장장이의 신 헤파이스토스의 신전에 널 데려갈게.
좋아요.
이 듬직한 걸음걸이를 봐.
멍청이 같아요.
아니, 갑자기 살짝 지쳐 있었는데 저 멀리 뭔가 제대로 뭔가 보이더라고요.
이게 보존이 제일 잘 돼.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가까이 다가가고 있긴 한데 여기 아직 멀리서는 안 보이죠? 잘 안 보이죠? 이게 헤파이스토스의 신전. 그러니까 헤파이스토스가 옛날 그리스 로마 시대에서 대장장이의 신이에요. 아무래도 대장장이의 신이라서 저 건물도 보존이 제일 잘 되어 있나 봐요. 한번 가까이 가서 보죠. 아이고야, 계단을 몇 계단을 오른지 모르겠다. 살 빠졌다. 너무 좋다. 운동되고 좋아. 와, 헤파이스토스의 신전, 대장장이의 신. 와, 보존된 거 봐봐. 와, 진짜 멋있다. 전 이런 게 좀 멋있더라고요. 딱 이렇게 햇빛 살짝 비치는 이 건물에서, 와, 안에서 이렇게 보이는 것도, 우와, 신전 안에 내부를 이렇게 본 거는 제대로 못 본 거는, 아, 신전 내부를 볼 수 있는 게 다른 거는 위에가 다 막혀 있었잖아.
와, 여기 봐봐. 처음인 거 아니야?
아, 뚫려 있었잖아. 근데 여기는 이게 뻥 막혀 있네. 너무 멋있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이렇게 해서 결국 5대 아고라는 끝났고, 이제 오늘의 일정 아크로폴리스와, 원래 아크로폴리스만 보려고 했지만 통합권을 샀기 때문에 5대 아고라와 아까 뻥 뚫린 로만 아고라, 그리고 원래는 하드리아누스의 도서관이랑 제우스 신전도 통합권으로 갈 수 있어서 갈까 했는데 어제 밖에서 구경했기 때문에 그냥 따로 또 가는 거는 좀 그런 것 같아서 그냥 거기는 입장 안 하고 그냥 본 걸로 치려고요.
저기 앉아서 보나 봐. 너무 멋있다, 오빠.
와, 여러분 이게
이게 왜 어긋나 있는지 알려줘.
기둥이 이게 하나의 일자가 아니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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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붙인 거예요. 아까 파르테논 신전 공사하는 거 보면서 알았어요. 그럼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 영상이 마무리된 줄 알았죠? 원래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건너편에 보니까 이왕 야경도 보면 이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아크로폴리스 반대편에 어디야? 리카 베르투산인가?
응.
거기로 가고 있어요. 이런 언덕을 올라가야 되고 좀 힘들지만 할만해. 그래서 근데 이쪽에 사는 사람들은, 아, 뭐야, 우리가 한강에서 한강 view를 보듯이 여기도 좀 되게 부자 동네야.
어? 그러니까 여기 부자 동네 아까 명품거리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높은데 살수록 어차피 이 사람들은 다 차가 있으니까.
어쩐지 여기 비싼 차 많더라.
와, 여기는 부자 동네였어. 여러분, 일단 올라가서 다시 만납시다. 여기는 너무 높아.
짱. 오, 엄청 많은데? 뒤에도 있어. 여기도 있다.
오, 깜짝이야.
오빠 뒤에 봐봐. 더 많아. 뒤에 봐봐. 네 마리 있어, 네 마리. 오빠 네 네 마리 있어.
мя우.
어?
мя우. мя우. 좋아? 응.
네 마리 있다니까 여기?
응, 좋아? 가자.
어?
좋아, 가자.
쫓아가는 거 아니야?
나 간식 받았어.
고양이. 나 오니까 애교 보잖아. 너무 예쁘잖아.
나 얘한테 간식 됐어.
나도 얘한테. 내가 오니까 애교 부리거든. 안녕. 같이 가자. 이름 뭔데?
갈게.
이름 뭐야?
네? 스피디. 스피디.
스피티 일라.
Let's go. 스피디, let's go. 와. 근데 진짜 꼭대기 올라가면은 진짜 이쁠 듯.
조심해.
와, 해질 때 장난 아니겠다.
그러니까.
아, 지금 해가 내려가고 있는 것 같거든?
빨리 가야 돼. 근데 무서우니까 천천히 가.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요.
우리 지름길이야, 여기.
저기. 다행히도 그리스 경찰분께서 지름길을 알려주셔가지고 지름길을 올라가요.
앞으로 오빠만 안 들을게.
와, 와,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뭐야? 다 온 줄 알았는데? 뭔가 잘못했는데?
뒤에 사람 있다.
여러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와, 장난 아니다. 해가 지고 있어요. 짱인데? 여러분, 원래 아크로폴리스 구경하고 의도치 않게 반대편에 왔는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야경이 이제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
역광이긴 한데.
와, 너무 이쁘다, 맞지?
아.
진짜 여러분도 아크로폴리스만 보지 말고 조금 힘들더라도 반대편에 리카베토스 산 꼭 봐봐요. 여기서 저 아테네 시내가 좀 보여가지고 겁나 예뻐요. 여러분, 이제 해가 다 지고 있어요. 여러분, 완전 어두워졌어요. 근데 고프로로 찍으니까 확실히 야간에는 너무 어둡다. 진짜 이건 실제로 와서 봐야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꼭 와서 꼭 리카베토스 산에 와서 아크로폴리스 야구경을 한번 봐보세요. 그럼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진짜 끝. 뿅.